진정한 정리. 파일 삭제의 철학. 김 팀장은 중요한 업무 파일을 통째로 날려버린 이 대리를 호출했다. 복구가 불가능한 상태라 팀 전체가 난리가 났다. 이 대리, 대체 이 파일을 왜 삭제한 건가? 일 년치 자료가 통째로 사라졌어. 이 대리는 전혀 미안한 기색 없이 팔짱을 끼고 말했다. 팀장님, 저는 단순한 실수를 한 것이 아닙니다. 저는 팀의 업무 효율을 위한 고통스러운 결단을 내린 겁니다. 김 팀장은 어이가 없었다. 고통스러운 결단? 팀을 망하게 하는 결단이겠지. 팀장님은 이 파일이 중요한 자료라고 말씀하시지만 이 파일들은 지난 일 년 동안 아무도 열어보지 않은 잠재적인 쓰레기였습니다. 우리가 이 파일을 안고 있는 한 우리는 과거의 방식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. 저는 우리 팀이 과거와의 단절을 통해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도록 방해물을 제거한 겁니다. 이 대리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덧붙였다. 제가 이 파일을 삭제함으로써 팀원들은 자료의 소중함을 깨닫고 앞으로는 진짜 필요한 자료만 남기는 진정한 정리를 하게 될 겁니다. 저는 우리 팀의 업무 프로세스 혁신을 위해 제 자신의 커리어를 걸고 희생한 겁니다. 저에게 감사하셔야 합니다. 이 사건을 징계로 몰고 가려는 팀장님의 생각이야말로 우리 팀의 발전을 가로막는 보수적인 사고방식입니다. 김 팀장은 머리가 지끈거렸다. 자료 복구는 고사하고 당장 이 대리의 논리부터 복구 불가능하다는 생각에 좌절했다.